안녕하세요. 달비성형외과의 캡틴 달비 대표원장 변진환입니다. 광대뼈 축소 수술은 술자에 따라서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고 효과도 천차만별입니다. 앞광대, 옆광대, 그리고 사십오 도 광대 등 각종 용어들과 함께 나는 어느 광대를 줄여 하는지 잘 모르겠고 수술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감도 잘 안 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오늘은 본인에게 맞는 광대뼈 축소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. 달비성형외과만의 광대뼈 축소 방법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부학적으로 광대뼈는 크게 이 body라고 부르는 체부와 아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오 도 광대, 옆광대, 뒷광대 등의 명칭은 의학적인 용어라기보다는 겉에서 우리가 보이는 모습에서 어디가 더 발달했는지 이해가 쉽도록 편하게 부르는 명칭입니다. 정확히는 앞광대라고 부르는 부분은 뼈를 줄일 필요는 없고, 보통 사십오 도 광대라고 부르는 부분은 광대뼈의 체부를 줄여줌으로써 개선이 됩니다. 광대뼈의 체부에 접근하기 위해서 입 안쪽으로 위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옆광대 및 뒷광대라고 부르는 부분은 광대뼈의 아치가 담당하는 부분으로, 광대뼈의 아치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구레나루 뒤쪽으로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피부 절개를 해야 되는 거죠. 제 경험상 내원하시는 분들 중 가장 흔한 경우는 첫 수술 기준은 전체적으로 광대뼈가 더 발달하신 경우가 제일 많고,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사십오 도는 줄었는데 뒷광대가 남아있어서 여전히 얼굴이 퍼져 보인다는 고민입니다. 결론적으로는 대부분 본인이 어디를 더 줄였으면 좋겠고 어디는 살렸으면 좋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신 경우가 많지만, 잘 모르시겠더라도 제가 쓰리디 씨티와 그리고 대면 상담을 통해서 개개인에 맞춰서 플랜을 정해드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가장 흔하게 시행되는 광대뼈 축소술의 방법은 주로 사십오 도 광대를 위주로 줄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래서 뒷광대가 여전히 덜 줄어들어서 재수술을 고려하시는 경우가 많죠. 일괄화된 수술 방법이 아닌 환자 개개인의 모습에 따라서 맞춤 수술 방법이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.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십오 도 광대와 뒷광대를 줄이는 것은 서로 상충되는 벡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절골선의 답이 있죠. 절골선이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이 회전 반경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십오 도를 위주로 줄이고 이중 고정을 하는 방법은 절골된 광대뼈가 뒷광대 쪽에서 회전되어 들어갈 수 있는 반경에 한계가 있습니다. 반대로 뒷광대에 초점을 맞춰서 회전 반경을 많이 확보하면 사십오 도 광대를 줄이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방법도 물론 적응증에 따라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서 두 방법의 장점만을 살려 저만의 방법으로 소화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 경우에는 더 세심하게 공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수술 과정은 다소 번거롭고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만 사십오 도 광대에서 최후방 광대까지 모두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방법은 내원해 주시면 제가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위치에 따른 광대뼈 축소 수술의 방법과 저만의 광대뼈 축소술의 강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달비성형외과 대표원장 변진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